안녕하세요, 야매씨지의 토마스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같이 만들어 볼 효과는 바로 네, 오늘은 신과 함께 제아벌의 강림의 순간이동 효과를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퍼 같으면서도 점퍼가 아닌 듯한 이 순간이동 효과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Let's go! 네, 우선 촬영 방법입니다. 이런 순간이동 효과를 만드실 때에는 삼각대를 이용해서 고정하고 촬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이렇게 연기자가 뒤로 빠져도 자연스럽게 뒷배경이 그대로 남아서 뒤에 화면이 튀거나 하지 않아 자연스럽겠죠. 이 장면은 촬영자가 삼각대를 든 채로 움직인 뒤 삼각대를 놓고 촬영을 하기로 했는데 촬영자가 삼각대를 마지막에 만지고 있었는지 뒷배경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삼각대를 놓고도 뒷배경이 흔들렸거나 혹은 삼각대 없이 촬영을 할 수밖에 없었을 때 티가 나지 않게 연기자가 없어지는 팁도 같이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촬영이 다 되었으니까 애프터이펙트 열어볼까요? 자, 우선 촬영하신 영상 불러오신 다음에 이렇게 연기자가 빠지기 직전에 한번 잘라주시고요. 자르는 키는 컨트롤 시프트 디 키입니다. 자, 그리고 연기자가 빠진 빈 배경에서 저처럼 카메라가 흔들리시거나 삼각대 없이 찍으셨다면 최대한 빠지기 직전에 빈 배경과 비슷한 위치에 타임라인 키 갖다 놓으시고, 자, 컨트롤 디 키 눌러서 복사를 하나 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신 다음에 타임에서 프리즈 프레임 눌러서 고정시켜 줍니다. 자, 프리즈 프레임 한 빈 배경 레이어는 레이어 위치 맨 아래로 놓아주세요. 자, 그리고 앞에 처음 잘라놨던 연기자가 남아있는 영상 선택하시고 사라지기 시작할 즈음으로 가셔서 마우스 pen tool 선택하시고 몸 모양대로 대충 따줍니다. 그리고 마스크 여신 다음에 페더 값 조금 조절하셔서 부드럽게 해주시고 마스크의 expansion 스톱워치 클릭해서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사 프레임 정도 오신 다음에 마스크 expansion 값 줄여서 이렇게 사라지게 만들어주세요. 자, 조금 빨리 사라지는 것 같아서 저는 이 프레임 정도 더 늦춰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스톱워치 체크해서 생긴 다이아몬드 두 개 선택하셔서 에프 구 키 눌러서 easy ease 시켜주시고요. 자, 여기까지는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나이트크롤러 순간이동 효과와 똑같은데요. 신과 함께에서는 약간 틀어지면서 사라지기 때문에 여기에 조금 더 효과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사라지는 중간쯤에 타임라인 키를 놓으신 상태에서 이펙트 창에서 Turbulent Displace 불러와 주시고요.
자, 여기서 amount와 사이즈를 조절해서 연기처럼 사라지는 모양을 만들 겁니다. 자, 우선 offset 좌표 움직여서 연기자 몸통 가운데로 오게 해주시고 amount 값과 사이즈를 조절해서 연기처럼 꼬부러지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자, 그래서 저는 값을 처음에는 어, 우선 displacement는 bulge로, amount 값은 이백삼십구, 사이즈는 십사 정도로 하였습니다. 아, 그런데 처음에는 이렇게 하고 뒤에는 조금 더 수정을 하니까 여러분들도 어, 저랑 똑같이 하셔도 되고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amount와 사이즈의 스탑워치 체크를 하신 다음에 앞부분으로 와서 amount와 사이즈를 영으로 놓아주세요. 그러면 없어지면서 연기처럼 꼬부러지면서 사라지겠죠. 이때 저는 조금 더 꼬부러지기를 원해서 최종적으로는 마지막에 amount 이백이십오, 사이즈는 십구 정도를 주었고, 그리고 짧지만은 그래도 꿈틀꿈틀 거리게 하기 위해서 evolution 값도 시작에서 한 바퀴 돌아갈 수 있게 스탑워치 체크해서 적용시켜 주었습니다. 만드는 거 보셨을 때는 이게 무슨 연기냐 하셨겠지만은 빨리 훅 지나가니까 어 그럴싸해 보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조금씩 돌아가면서 사라지게 하기 위해서 이펙트에서 liquify 검색해서 불러와 주세요. 그리고 우선 브러쉬 사이즈 최대로 늘려주신 다음에 pressure 값도 최대로 올려주시고 사라지기 시작할 때에 타임라인 키 놓으신 다음에 distortion mesh stopwatch 체크해주세요.
최대로 최대로
그리고 거의 사라질 때쯤으로 가셔서 입술이 오므러지는 모양처럼 생긴 pucker,
This mother
pucker 버튼 클릭하신 다음에 연기자 몸에 마우스 놓으시고 두세 번 정도 클릭을 해줍니다. Pressure 값이 제일 크기 때문에 조금만 눌러도 많이 줄어들겠죠. 자, 대충 오므러졌다면 여기 시공처럼 생긴 twirl 버튼 클릭하시고 마찬가지로 연기자 몸에 마우스 놓으시고 두세 번 정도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몸이 꼬이죠? 그리고 재생시켜보면은 이렇게 몸이 비틀어지면서 사라지는 게 보이실 겁니다. 중간에서 체크를 했더니 돌다가 많은 것 같아서 twirl로 조금 더 틀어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룡점정을 찍기 위해 이펙트 창에서 씨씨 Force Motion Blur 불러와 주시고 blur sample을 삼십이, shutter angle을 삼백육십 정도 주어서 사라질 때 blur 현상이 생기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 강림의 순간이동 효과가 완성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팁으로 조금 더 효과를 극대화시키거나 저처럼 화면이 흔들렸다거나 삼각대가 없이 촬영을 해서 배경이 튀는 분들을 위한 팁! 자, 영상 모두 선택하시고 컨트롤 시프트 C 키 눌러서 pre-compose 해주신 다음에 스케일 조금 키우신 다음에, 네, 맞습니다. 요즘 많이 쓰는 효과죠. 이펙트 창에서 wiggle position 검색해서 불러와 주세요. 자, 그리고 사라지기 전에 wiggle speed와 amount 영으로 놓으시고 스톱워치 체크를 하신 다음에 이 프레임 정도 뒤로 가셔서 스피드를 이십, amount를 육십 정도 주세요. 자, 그러면 순간이동의 여파로 카메라가 흔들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겠죠. 그리고 다 사라졌을 때로 가셔서 아까 체크된 다이아몬드 모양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서 유지되게 해주시고, 또 두 프레임 정도 뒤로 가셔서 스피드를 사, amount를 칠 정도 줘서 약간의 여운이 담긴 handheld에 손으로 찍은 느낌이 들게 마무리를 해주세요. 흔들흔들 거리게요. 전 조금 더 사라질 때 카메라를 더 흔들고 싶어서 앞에 wiggle 값을 사십에서 팔십사로 바꿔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흔들림을 크게 하면은 순간이동 충격 여파로 카메라가 흔들리니까 효과도 극대화되고 사라질 때는 배경이 튀어도 어색하게 보이지 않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렌더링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멋있는 순간이동 효과가 완성이 됩니다. 자, 다른 장면에서도 이런 식으로 똑같이 만드시면 되겠죠. 네, 오늘은 이렇게 신과함께 강림의 순간이동 효과를 같이 만들어 보았는데요. 어떻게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궁금하시거나 다뤄줬으면 하는 효과 있으시면은 댓글이나 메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누르고 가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 들고 여러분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모두 안녕!
야매CG.